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알기 쉬운 재료 열처리 Q and A 대화구 중웅 박사님 대화출판 일본 자료 내용이고요. JIS에 있어서 강재와 품, 제품의 차이가 뭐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시면 JIS를 보면 탄소강이라고 말하지 않고 탄소강재, 예, 재라는 게 붙어 있다는 거죠. 재가 이렇게 붙어 있고, 주물에는 음, 주강품, 주철품인데 주철품으로 품이 붙어 있습니다. 주강품도 마찬가지고, 이 재와 품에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JIS는 일단 형이 어떤 형태가 있는 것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강에 대해서는 봉, 판 등의 소형재, 그러니까 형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완전하게 만들어지지 않은 반제품 등이죠. 소형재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어서 재가 붙어 있습니다. 또 주물이나 단조한 것은 그것만으로 제품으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주철품, 단조품, 주강품 등과 같이 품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죠. 강재는 그대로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열처리한다든지 기계 가공을 하든지 하여 제품으로 되기 때문에 이른바 소형재, 예, 휠소자인데 휠소자, 그러니까 비어있다는 뜻으로 형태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제품으로 가공이 되어있지 않은 그런 상태에 해당되기 때문에 재가 되는 거예요. 이건 제가 이제 예, 처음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것으로부터 JIS에 기재되고 있는 열처리는 강재에 대한 열처리이지 제품에 대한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강재로부터 봉이나 판재 같은 직경 이십오 밀리미터의 시험재를 채취하고 이것을 열처리한 후 각각의 시험에 적용되는 시험편, 인장 시험편이나 충격 시험편을 가공하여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게다가 이 열처리 방법은 규격이 아니고 참고 자료다, 이런 얘기죠. 예, 따라서 이의 강으로 만들어진 제품은 JIS와 같이 열처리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강재의 성질을 확인하기 위한 편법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에, 이것이 완전히 규정되어 있는 건 아니고 어떤 참고자료로 이제 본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침탄 표면 담금용으로 사용되는 강, 예를 들면 에스 이십 씨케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C는 이제 카본, 탄소량이고 탄소량 영 점 이 퍼센트, S는 steel이죠. Steel, carbon. K는 뭐냐면 이게 고급이라는 것을 일본말로 코큐로 발음하는데 그걸 K로 붙은 겁니다. 예, 고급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kilned 강급으로 고품질로 만들어졌다. 아, 이런 얘기. 림드 강이 아니고 kilned 강. 탈산 처리해가지고요. 침탄을 하지 않고 침탄과 동일한 가열냉각을 사용해 재질을 체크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질화에 사용되는 그 에스에이씨엠 육사오라는 게 있는데, S는 steel, A는 알루미늄, 크롬, 모리, 이건 이제 합금수량 코드, 코드를 표, 코드표를 봐야 되는 거고, 이건 무시하시고 탄소 영 점 사오죠. 화학 성분만이 규정되어 있고 질화의 방법에 대해서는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결국 이 강은 표면 질화용으로 사용한다고 하는 것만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즉 이것은 강재 규격으로 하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일단 참고 자료용이지, 예, 그 열처리가 완전히 어떻게 하라 모든 제품마다 규정되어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질화용으로 보면 알크모가 들어있잖아요. 예, 알크모가 들어있는 것은 이제 보통 질화에서 쓰는데 연질화라는 말을 쓰세요. 연질화. 그러니까 질화보다 더 연한 거, 연질화. 질화는 질화가 있고 연질화가 있는데요. 질화는 이제 경도로 따지면 경도가 크죠. 요건 이제 좀 작습니다, 이보다는. 그럼 질화가 들어있는 건 결국 알크모가 들어있으면 이제 질화강이고, 알크롬몰이 들어있으면요, 알크모라고 그러죠. 알크모. 근데 이게 없으면, 이게 없으면 이제 연질화입니다. 그냥 이거 없는 그냥 탄소강이나 이렇게 하면 연질화 그냥. 예, 그, 그 내용에서 정확히 나오진 않는데 제가 볼 때는 결국 질화가 되는 것은 알, 알루미늄과 에이엘엔 같은 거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씨알투엔이나 엠오투엔 같은 이런 그 질화물을 만들기 때문에 이 질화물이 단단하잖아요. 질화물이 결국 경도를 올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요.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로 보시고, 이것이 없는 것은 그냥 연질화 그냥 탄소강에서 그냥 에프이투엔 같은 거밖에 안 생기겠죠. 그건 에프이투엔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요거밖에 안 생기는데 여기는 플러스, 이거, 요거는 요거 플러스 이렇게 더 많이 생기니까 여기 추가로 되니까 질화물의 경도가 높아서 질화가, 아, 경도가 높아진다. 표면 경도가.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